삼성라이온즈 대 두산베어스 두 팀의 한 주의 시작을 여는 3연전의 첫날 경기입니다. 리드오프 박승규 선수를 출발으로 이제 2번 김지찬, 3번 지명타자 구자욱, 4번 디아스, 5번 김성윤으로 이어지는 8월 20일 직전 NC전에서 승리 투수 6이닝 1실점 투구를 펼쳤었고 패스트볼, 슬라이더, 체인지업, 커브를 주로 던지고 있는 리드오프 정수빈과 2번 이유찬의 테이블 세터입니다. 3번 케이브, 4번 양의지, 5번 지명타자 안재석 순. 말씀대로 7월 3일 삼성전 6이닝 단 2피안타 무실점 호투를 펼쳤던 곽빈.
국가대표 배터리입니다.
그렇네요.
양의지와 강민호의 대결도 재밌을 것 같아요.
바깥쪽 스윙 삼진. 리드오프 박승규를 삼진 처리하면서 출발하고 있는 말씀대로 곽빈과 양의지입니다. 2-1에서 끌어당겼고 1, 2간의 문을 활짝 열었습니다. 팀의 첫 안타를 기록하는 김지찬. 1사 이후에 주자 출루. 주자 뛰었고 빠른 볼. 2루에 송구 태그! 아웃입니다.
<laughs>
올 시즌 도루 실패가 없었던 김지찬이 물러납니다.
야, 양의지 선수의 당당한 표정 보셨습니까? <laughs>
변화구로 곧바로 타이밍을 뺐습니다. 5-2. 5투에서 몸쪽 떨어지는 공의 스윙 삼진.
하이 패스트볼 보여주고 149km짜리 시야에 인식시키고 낮은 체인지업 던지니까
예. 잘 걷어 올렸습니다. 좌익수 전진! 잡았습니다. 자, 바운드인가요?
떨어뜨렸습니다. 네, 떨어뜨렸어요.
그대로 타자 주자 이유찬은 1루에 도착. 좋은 시도였는데
글러브에 정확히 들어가긴 했습니다만 넘어지는 과정에서 공이 떨어졌어요.
예, 그렇습니다. 시도 자체도 정말 쉽진 않았던 주자 뛰었고 타자 라인 드라이브 아웃이에요.
그렇죠.
자연스럽게 1루에 더블 플레이. 두 개의 아웃 카운트가 새겨집니다. 잘 맞았습니다. 좌중간 내야 외야 그 사이에 떨어진 안타. 자, 9번 타순에서 안타. 주자가 생기며 출발하는 거듭되는 승부 속에서 결정. 하이 패스트볼이었습니다. 스윙 스트라이크 아웃. 김지찬 2번 타자입니다. 좋은 타이밍에 당겨서 만들었던 1, 2간의 안타. 2구도 스트라이크. 3구 삼진!
그러니까 이런 모습들이 곽빈 선수한테 필요해요.
두 타자 연속 탈삼진 처리 이후에 타석의 3번 구자욱 선수로 이어집니다.
타구의 방향 왼쪽. 좌익수가 손쓸 수 없게 떨어졌습니다. 주자들이 일제히 뛰고 있고 선취 득점을 향해 홈으로 질주! 먼저 들어왔습니다. 구자욱의 1타점 선제적시 2루타. 곽빈 상대 2사 이후 삼성 라이온즈가 3회 초 먼저 앞서가겠습니다. 1대0.
그런 게 좀 분위기가 좀 넘어가는 상황들을 많이 봤어요. 그래서 저도 기회들을 투수가 줄 수도 있습니다.
예. 서로 이제 상부상조 바깥쪽 꼼짝 못했습니다.
예.
원래 정말 적죠. 스윙. 올 시즌 2-2 허칩니다. 삼진아웃. 두타자 연속 8삼진 포함 2이닝 연속 3자 범퇴 삭제. 삼성의 푸른피의 에이스 원태인의 호투가 초반 이어지고 있습니다. 재밌게 현재 전개되고 있습니다.
<laughs> 자,
바로 잡았어요. 3루수 몸을 날립니다. 박준순 파인 플레이.
명품 투수전이 있을 때는 이런 파인 플레이가 빼놓을 수 없죠.
그럼요.
<laughs>
6타자로 이어갑니다. 스윙 삼진.
그냥 신들린 날이라고 표현을 하죠. <laughs> 예.
끌어당겼고 왼쪽에 떨어진 안타.
지금도 한가운데입니다.
2사 이후에 다시 한번 두산 곽빈 선수 입장에서 씁쓸한 결과가 나왔고 삼성 박승규는 두 타석 삼진의 아쉬움을 갚습니다.
가면 안 되죠, 곽빈 선수.
다시 주자 뛰었습니다. 송구 연결 2루에서 다시 아웃입니다.
<laughs> 오늘 양의지 선수 2개 잡네요.
대장곰이 사자들의 연이은 질주를 가로막고 있습니다. 두 차례 도루 저지.
단기전이기 때문에 또 컨디션도 많이 안 올라온 상태에서 또 투구를 하는데
선두타자 김지찬에게 볼넷을 허용하는 곽빈입니다. 자, 유격수 키를 넘기는 안타입니다. 김지찬 2루까지. 오늘 멀티히트의 구자욱 주자 2루 1루 노아웃 상황에서 4번 타자 디아스. 몸쪽 낮습니다. 볼넷. 볼넷 안타 볼넷. 적색불 없이 이제 만루 사방에서 압박을 받게 되는 선발 투수 곽빈입니다. 모든 베이스에 이제 불이 켜졌습니다.
그만큼 체력적으로 많이 지쳐 있을 거예요.
자, 낮은 공 쳐냈는데 2루 1루엔 늦습니다. 그 사이 3루 주자 김지찬 득점. 결과적으로 땅볼 타점을 가져가는 김성윤 선수입니다. 1에 묶여있던 전광판의 삼성라이온즈 숫자 2를 새기면서 두 걸음을 앞서가겠습니다. 점수 2대0. 바로 초구에 스윙!
바로 가요.
중간에서 끊었습니다. 김성윤의 도루 성공, 시즌 22호.
그러니까 더블 스틸을 조금 방지하고자 투수 카트를 선택을 했던 것 같습니다.
네.
이제는 풀카운트 다시 1루가 채워집니다. 이번 이닝에만 볼넷 3개. 곽빈 마운드를 내려가겠습니다. 두산 베어스가 먼저 선발 투수를 내립니다. 2.77의 평균 자책, 2승 4패 2홀드 시즌이고요.
그 위치, 그 공이 필요합니다.
도투에서 타이밍을 맞췄습니다. 하지만 좌중간 중견수 잡았고 3루주자 출발. 성큼성큼 구자욱 선수가 뛰어들어옵니다. 강민호의 희생플라이 타점, 그리고 또 하나 더해지는 삼성의 득점. 6회 초 3대 0으로 멀어지고 있는 삼성 라이온즈입니다. 이어지는 풀카운트. 몸쪽에 낮게 결국 그 볼넷이 다시 두산 베어스의 마운드 발목을 잡게 됩니다. 땅볼 유격수 1루에 3아웃 이유찬의 정리. 하지만 이번 이닝 2점을 땅볼 타점과 희생플라이로 가져갔던 삼성이었습니다. 투볼 투 스트라이크 오른쪽 날카롭게, 그러나 파울. 일단 2루까지.
일단 1루심은 파울을 선언을 했습니다.
예. 살짝 묻은 것도 같고 나왔습니다. 오, 파울이군요. 조성환 대행이 나왔습니다. 어필을 좀 해보는데 직접 지금 떨어진 부분에 대해서 그만큼 지금 흐름상 매우 좀 중요하다고 봤던 것 같고 좀
그렇죠.
두산베어스 조성환 감독은 비디오 판독에 대한 어필을 했기 때문에 자동적으로 퇴장 조치에 당했습니다.
네, 비디오 판독에 대한 어필은 자동 퇴장 조치를 받죠. 조성환 대행이 퇴장 조치를 받습니다. 다시 타석의 오명진. 바깥쪽 ABS 반응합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결과 양팀의 희비가 극명하게 엇갈립니다. 2008년 10년 2루수 부문 붙이면서 바깥쪽 스윙 삼진 150 이에 걸맞는 포효를 원태인이 보여줬습니다. 6이닝 무실점 2피안타. 삼성의 원태인 선수입니다. 7회로 가겠습니다. 10경기 나선 루키입니다. 신인 선수 7라운더 1세이브. 자신감이라고 이야기를 했거든요. 자신감 있는 피칭을 오늘 보여줄 수 있을지. 얹혔습니다. 높게 뻗어갑니다. 이 타구 담장 넘어갑니다. 리드의 무게를 더하는 박승규의 솔로 홈런. 시즌 6호. 확실한 신뢰에 대한 보답 그리고 응답, 화답을 박승규가 매경기 보여주고 있습니다. 넉점의 리드 삼성 라이온즈입니다.
상당히 이제 손목 힘이 강한 걸로 알고 있는데 상당히 큰 비거리를 만들어내면서 자, 이 지금의 홈런은 오늘 경기 상당히 크게 느껴집니다.
예.
정말 중요한 시기에 나온 홈런인 것 같습니다.
타석에서 타격 의사가 없었고 스트레이트 볼넷. 1루자 뜁니다. 2루에 쏩니다. 또 한 번! 백발백중양의지. 그런데 높게 다시 볼넷을 허용하고 있습니다. 장타에 대한 부담은 이어집니다. 오늘 안타 없이 볼넷 하나, 4번 타자 디아즈입니다.
커요.
얹혔고 우익수 뒤쪽 좋습니다. 담장 넘어갑니다. 바로 그 포인트. 리그 현 시점 유일무이 40개 이상의 홈런을 때려내고 있는 타자 디아즈가 추가 홈런을 가동합니다. 시즌 41호 삼성의 디아즈입니다.
점수가 여유 있는 상황에서 큰 거 한 방을 디아즈 선수가 노렸을 겁니다. 하지만 노린다고 좋은 타구를 만들어낼 수 없는데 왜 디아즈 선수가 올 시즌 KBO 리그의 홈런 왕인지 보여주는 장면인 것 같습니다.
9개의 세이브, 3개의 홀드, 5승 4패, 6.75의 평균 자책을 기록. 포수 이병헌, 심재훈 선수는 2루수로 이동했습니다.
또 공격 쪽에서 또 좋은 모습을 좀 보여줘야 됩니다.
네네. 우측에 떴습니다. 담장 근처까지 김인택, 담장을 넘어갑니다.
넘어갔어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이에요.
시즌 3호 홈런이 터졌습니다. 8회 말 두산의 공격.
경기를 내주는 건 어쩔 수 없습니다. 한 시즌을 치르면 144경기를 하기 때문에 당연히 지는 경기가 나오겠죠. 하지만 지더라도
김민석 선수로 교체가 됐네요. 대타 김민석, 3볼 노 스트라이크. 높습니다. 스트레이트 볼넷. 불펜에서 몸을 풀고 있던 김태훈 투수가 마운드 위에 올라왔고요. 1, 2간을 뽑아냅니다. 오른쪽에 안타. 차곡차곡 주자를 쌓는다면 두산베어스 충분히 희망 회로를 돌릴 수 있습니다. 노아웃 1, 2루 밀었어요. 이번에 3루간입니다. 오른쪽에 하나, 왼쪽에 하나. 이제는 노아웃 만루.
오늘 경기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요.
이제 정말 알 수 없습니다. 5점 차 노아웃 만루. 그리고 여기서 준비해뒀던 대타 카드까지 활용을 하는 두산베어스입니다. 대타 강승호 선수입니다.
배트 쪽에 맞습니다. 높게 떴고 중견수 대기 잡고 3루 주자 뜁니다. 홈으로 김민석의 득점. 아웃카운트 1개. 그리고 또 하나의 추가 득점. 희생플라이로 6대2 넉점 차로 일단 조금 더 야금야금 쫓아가는 두산베어스의 8회 말입니다. 2-2 낮은 공의 스윙입니다. 딸려나오는 케이브의 방망이. 3구 그러나 내야에 갇히고 말았습니다. 서로 콜플레이. 디아스가 더 큰 동작으로 이닝을 끝내고 있습니다. 2점을 쫓아간 두산베어스. 임재윤 선수 4승 5패 8세이브 3홀드 시즌이고요. 4.96의 평균 자책인데 이호성 선수 이제 등판했을 때 이제 엮어서 말씀을 드렸었죠. 안재석이 밀었습니다. 좌익수 뒤로 이동하면서 끊지 못했습니다. 안재석은 쏜살같이 2루까지 서서 들어갑니다. 선두타자 안재석의 2루타.
사실 점수를 주고 싶어하는 투수가 없죠.
느린 땅볼. 3루 재빠르게 1루 헤드퍼스트 슬라이딩. 아웃이에요.
끝까지 최선을 다하는 모습인데.
이재현이 잡았고 얕은 비거리에 3루 주자 뛰지 않습니다. 이어진 승부 스윙 삼진. 이렇게 오늘 경기 마무리가 됩니다. 3연전의 첫날 4연승을 질주하는 삼성라이온즈 최종 스코어 6대2 넉점 차로 승리를 가져갑니다.